하남직 기자 등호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류현진, 삼십육, 은 한국인 메이저리거의 역사를 풍성하게 만들었다. 십이 년 만에 한화 이글스로 복귀한 류현진은 이제 한국 프로야구 케이비오 리그 최고 흥행카드가 됐다. 류현진이 케이비오 리그로 돌아오면서 한국 야구 팬들을 들뜨게 할 맞대결이 이어질 전망이다. 류현진이 빅리그 진출 직전 케이비오 리그에서 등판한 마지막 경기는 이천십이 년 시월 사일 대전 키움 히어로즈, 당시 넥센, 전이었다. 이때 류현진은 십 이닝을 사 피안타 일 실점으로 막고도 팀이 일 일로 비겨 승리를 챙기지 못했다. 그 경기에서 류현진의 등 뒤를 지키던 한화 야수들은 대부분 은퇴했다. 하주석만이 한화에 남아있고 현역으로 뛰는 선수도 하주석과 오선진, 롯데 자이언츠 단 두 명뿐이다. 하지만 여전히 케이비오 리그에는 류현진과 인연이 깊은 선수들이 있다. 류현진과 함께 한국 야구의 전성기를 이끈 왼손 듀오 김광현, 삼십오, 한국인 중 메이저리그에서 가장 성공한 타자 추신수, 사십일, 류현진에게 무척 강했던 최정, 삼십오, 이상 에스에스지 랜더스, 과의 맞대결은 이천이십사 년 케이비오 리그를 달굴 빅매치로 꼽힌다. 빅리그에서 맞대결한 기억이 있는 동갑내기 친구 황재균, 삼십육, 케이티 위즈, 과의 리턴 매치도 흥미롭다. 류현진은 강산이 한번 바뀔 십일 년 동안 빅리그에 머물며 백팔십육 경기에 등판해 칠십팔 승 사십팔 패 일 세이브 평균 자책점 삼 점 이칠을 올렸다. 한국인 빅리거와의 투타 대결도 벌였다. 선배 추신수와의 대결은 미국 메이저리그도 주목했다. 류현진은 로스앤젤레스 다저스 유니폼을 입고 빅리그에 입성한 이천십삼 년 칠월 이십팔 일 당시 신시내티 레즈에서 뛰던 추신수와 맞대결에 이 타수 무안타 일 볼넷으로 막았다. 첫 타석에서 볼넷을 내줬지만 이후 일 루 땅볼과 삼진으로 돌려세웠다. 이후 류현진과 추신수의 투타 대결은 벌어지지 않았다. 이천이십사 년 케이비오 리그에서 다시 투타 대결 기회가 왔다. 이천이십일 년 에스에스지 유니폼을 입은 추신수가 이천이십사 시즌 종료 뒤 은퇴를 선언해 둘의 대결이 펼쳐질 수 있는 건 이제 올해뿐이다. 추신수는 류현진과의 대결이 기대된다며 류현진이 미국에서 보고 듣고 느낀 점을 후배들에게 많이 알려줬으면 좋겠다. 한국 야구의 발전을 위해 함께 힘쓰고 싶다고 전했다. 이십일 세기 한국 최고 투수 류현진이 한화에서 뛰던 시절 상대하기 싫은 타자로 꼽은 선수는 최정이었다. 최정은 류현진을 상대로 오십팔 타수 이십일 안타, 타율 영 점 삼육이, 사 홈런을 쳤다.
류현진의 복귀가 확정되기 전 최정은 연합뉴스와 인터뷰에서 예전에도 류현진의 구위는 무시무시했다. 이번에는 이런 공을 던지겠지라고 예상한 게 몇 차례 맞아떨어져 상대 타율이 오른 것이라며 지금은 메이저리그에서 구종을 늘려 더 까다로운 투수가 됐다. 류현진이 케이비오 리그로 돌아올 때 최정이 류현진에게 강했다라는 언급은 피해주셨으면 좋겠다. 솔직히 자신 없다고 몸을 낮췄다. 하지만 한국 야구 팬들이 모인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류현진의 복귀에 다른 팀 타자 중에는 최정만 웃.